오늘 뭘 할지 고민을 하다가 가져온 건 과자 랭킹. 히나의 개인 취향 100%를 반영하는 과자의 티어표. 자, S급 제일 좋아하는 거, A급 자주 먹는 거, B급 있으면 먹는 거, C급 웬만해서 안 먹는 거, D급 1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하는 거, E급 먹어봤는데 맛없어서 안 먹는 거, 그 다음 안 먹어본 거. 맛있는 과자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고 히나의 취향과 솜사탕들의 취향을 한번 알아보자요. 안 먹어본 거 먼저 빼놓고 선별 끝났다요. 아, 오징어 칩. 이거 이름 헷갈리는 거. 그 오징어 칩인 줄 알고 먹지만 사실은 오징어 칩. 이것도 입천장 까지는 과자다요. 이거 개인적으로 히나는 이거 D. 먹다 보면은 그 약간 느끼한 버터맛 좀 많이 나가지고, 근데 그 다음날은 이제 이거 먹기 싫어가지고 점점 방치되다가 먹을 게 없을 때 이제 약간 눅눅해질랑 말랑 할 때 이제 남은 거 먹다가 버리는 그런 과자. 히나 최애! 이거 구운 감자! 이거 진짜 맛있다요. 약간 히나가 좋아하는 거는 처음 먹을 때랑 끝에 먹을 때랑 대부분 다 맛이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그 좋아하는 그 특징이 딱 있는 과자들을 좋아한다요. <laughs> 자갈치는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한 번밖에 없고, 오징어칩은 먹다 보면 느끼해져가지고 한 봉지를 다 먹어본 적이 없다요. 신당동 떡볶이. 이거 먹다 보면은 처음에 한두 개는 맛있다요? 세네 개쯤 가면은 하다가 이제 4개, 5개 가면은 갑자기 물엿 맛이 느껴진다요. 그리고 먹다 보면은 이거 은근히 되게 딱딱하다요. 그래서 이거는 있으면 먹기는 하겠는데 꼬북칩하고 비슷한 정도. 아, 그 다음 솜사탕들. 이거 S. 캐러멜 땅콩. 이거 히나 되게 자주 사 먹는다요. 과자를 다 먹고 마지막에 나오는 그 땅콩을 먹는 게 진짜 맛있다요. 의외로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한 봉지 까면 다 먹는다요. 히나의 개인적인 픽은 캐러멜 땅콩은 S. 아, 근데 이거는 C다요. 캐러멜 메이플. 이거 너무 달고 그리고 이거 엄청 크다요. 아니, 근데 그 히나의 그 기준에 그 약간 혼란이 올 수 있겠지만 아무튼 이거 C다요. 솜사탕들, 히나는 왕이다요. 왕이 C라고 하면 C인 거다요. 알겠냐요?
콘초. 이거 여름에 먹으면 안 되는 과자. 여름에 먹을 거면 냉동실에 30분 이상 넣어놓고 먹어야 되는 과자. 하지만 이거 A. 왜냐면 솜사탕들 이거 한 번 뜯는 순간 끝장 보지 않으면 멈출 수가 없다요. 약간 홈런볼 과다요 이거. 솜사탕 감자 과자 중에 히나 개인 취향 S. 예감 치즈그라탕 하나도 안 느끼하고 엄청 바삭바삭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다요. 예감이 진짜 고트다요. 이거 꼭 먹어라요. 기본보다 치즈그라탕 이거 나머지도 다 맛있다요. 예감 종류는 다 이거 S급. 이게 튀기지 않은 감자칩이어가지고 진짜로 고트다요. 솜사탕들 이거 진짜 장점이 뭔지 아냐요? 저거 꽉 하나에 봉투가 두 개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봉투 하나만 먹고 하나는 다음에 또 먹을 수가 있다요. 그게 진짜 더 좋은 점이다요. 그래서 예감은 전부 다 S를 주겠다요. 이거 오징어 탕후루에 따로 소금을 뿌려서 먹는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 A. 그 다음 솜사탕들 이거 도리토스 이거 E. 이거 너무 미국의 맛이다요. 아니 솜사탕들 히나는 국산 여우라서 미국의 짠맛은 좀 별로다요. 그 다음 치토스 가자요. 솜사탕들 치토스는 D다요. 아니 좀 들어봐라요. 자, 치토스가 왜 D냐면 그냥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주겠다요. 겉에 있는 소스는 맛있다요. 속 안이 너무 그냥 옥수수 과자여가지고 너무 밋밋하다요. 그리고 먹다 보면 물린다요. 그래서 D다요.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다요. 솜사탕들 대체 뭘 먹고 사는 거냐 평소에. 와, 이거 진짜 갈수록 솜사탕들 입맛을 이해할 수 없다요. 이거 솜사탕들 이거 이런 거 약간 칠리 소스 같은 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요. 케찹이나. 자, 아무튼 히나가 왕이니까 왕이 A라고 하면 A다요. 알겠냐요? 넌 오늘부터 A다요. 아, 벌집피자 D. 그 오징어 집과 같은 이유. 이거 먹다 보면 너무 느끼해가지고 맛없다요. 아이 솜사탕들 소금이 만능이냐요? 뭐만 하면 히나가 다 소금 뿌려서 먹냐요? 아, 이거 좀 너무 달다요. 소금 소금 소금. 아, 이거 너무 짜다요. 소금 소금 소금. 아, 이거 너무 맵다요. 소금 소금 소금. 아, 이거 너무 목마르다요. 소금 소금 소금. 이거냐요? 아니다요. 민초 바나나 킥은 S다요. 아니 왜 물음표냐요? 솜사탕 진짜 뭐 먹고 살길래 그러냐요? 아니 히나는 도저히 솜사탕들의 입맛을 이해할 수 없다요. 이거 히나 확실한 통계가 있다요. 왜냐면 민초를 싫어하는 사람, 히나 주변 사람 3명한테 민초 바나나 킥을 권유해서 먹여봤다요. 3명 다 맛있다고 했다요. 그리고 또 재구매 의사가 있다고 했다요. 통계학적으로 이거는 맛있다요. 민초 바나나 킥은 처음과 끝이 똑같게 상큼하고 달콤하고 상쾌하고 맛있다요. 그래서 S다요. 제크 정도면 A. 이거 삼삼한 게 맛있다요. 제크에 소금 뿌려 먹으면 맛있다요.
솜사탕 이거 있지 않냐? 이거 참크래커, 그 다음 아이비, 이거 소금 뿌려먹으면 맛있는 과자 3대장. 소금 뿌려먹으면 맛있는 과자 3대장이다요. 아, 그 다음 에이스. 이거는 B. 에이스에다가 소금 진짜 살짝 뿌리면 맛있다요. 아니 진짜 알갱이 한두 개 뿌리면 진짜로 맛있다요. 언니들한테? 아, 다음에 언니, 그래서 히나가 지금 과자 랭킹을 정하고 있는데 오징어 땅콩에 소금, 그 다음 제크, 참크래커, 아이비, 에이스.
음음.
소금을 조금 뿌리면 더 맛있어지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냐요?
아니 오징어 땅콩이 뭐가 다른 짜가지고 그 차라리 마요네즈를 찍어 먹으면 낫지 않을까?
아니 무조건 소금이 어울린다요.
마요네즈! 봐봐, 대표적인 술안주래잖아. 그 술안주 오징어는 뭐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소금.
오징어를 소금에 찍진 않잖아.
고추장에 찍어 먹지만 고추장은 결국엔 소금으로 만들지 않냐요?
뭐 고추장이 소금으로 만들어?
아, 고추장 소금 들어가지 않냐요?
오징어 땅콩이니까 마요네즈 찍어 먹어야지.
그 오징어 땅콩이니까 소금을 찍어 먹어야 되지 않냐요? 조만간 납득시킬 만한 자료를 가져오겠다요.
여보세요.
아, 외순 언니 반갑다요. 오징어 땅콩, 제크, 참크래커, 아이비, 에이스의 소금 어떻게 생각하냐요?
히나 말이 맞긴 해요. 같은 의견이에요. 먹다 보면은 달아.
달아요.
근데 일단 저는 소금은 안 찍어 먹거든요.
아니, 정확히는 소금을 찍어 먹는 게 아니라 과자 봉투를 뜯고 거기다 소금을 한 두세 번 이렇게 턴다요.
아.
그 다음에 그거를 봉투를 닫고 흔들어가지고 소금을 더 묻히고 그 다음 먹는다요. 그리고 제크 같은 거 먹을 때도 그 소금 한번 이렇게 지나간다요.
<clears throat> 아이비랑 저 참크래커는 애초에 소금이 있잖아.
소금이 어딨냐요?
아니 그 묻혀져 있지 않나?
그게 소금이었냐요?
아니 잠깐만, 너 근데 왜 포카칩 저 오리지널을 왜 B급에다 놨어?
아니 그냥 먹다 보면 너무 느끼하지 않냐요?
너 너 아니 너 저거는 소금 찍어 먹어 안 찍어 먹어?
아, 이거는 왜 찍어 먹냐요? 아, 이거 이미 짜지 않냐요?
왜 안 찍어 먹어? 아니 포카칩 오리지널이 좀 짜다고 느껴질 정도인데 왜 내 미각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데? 아니 약간 그 병원 가가지고 한번 혓바닥 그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것 같아. 아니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아니 이건 내가 좀 궁금해서 그래요. 그래 내가 내일 먹어보고 후기 남겨줄게.
아, 좋다요. 나중에 보자요.
어.
아, 미시코 언니.
네. 음.
오징어 땅콩에 소금 어떻게 생각하냐요?
오징어 땅콩에 소금은 좀 <laughs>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제크, 참크래커, 아이비, 에이스의 소금 조금을 어떻냐요?
소금을 추가적으로 뿌려 먹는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봐 가지고.
오늘부터 한번 먹어보자요.
아유 너무 짠데 그러면.
진짜 알갱이 한두 개만 뿌려도 된다요. 그리고 오징어 땅콩이는 두 꼬집 정도 넣고 흔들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요. 오징어 땅콩이 먹다 보면 달지 않냐요?
아니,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짜 가지고 안 먹지.
에?
달아서 못 먹는다? 이건
왜 히나만 단 맛을 느끼는지 알았다요. 히나의 미각이 너무 뛰어나서 그런 거다요.
오징어 땅콩을 가져왔어요. 그냥 집에 남아있던 거.
오! 아, 오, 좋다. 먹어봐라. 당장 먹어봐라요. 이게 단맛이 무조건 난다요.
아, 그러네. 땅콩 때문에.
근데 거기에 이제 소금을 조금 치면은 그 짠맛이 좀 더 세지긴 하지만 그 단맛이 조금 줄어들어가지고 더 먹을만 해진다요.
음. 근데 난 여전히 소금 추가해서 먹는 거는 모르겠네. <laughs>
그러면 그거는 히나도 인정을 하겠다요. 히나가 짜게 먹는 게 맞다요. 하지만 오징어 땅콩은 단맛이 나는 건 맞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과자 티어표 마무리를 하겠다요. 히나 S급 티어는 이렇게. 아, 재밌었다요.